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파수부로입니다. 후후. 자, 여러분, 지난 시간 파리지옥에게 송충이와 벌과 개미를 줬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됐을지 공개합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짠!
빠밤.
송충이를 먹은 애는 완전 죽어버렸습니다.
우.
얘도 완전 얘도 완전 죽어 탱글어졌습니다.
와.
완전.
와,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송충이를 먹었던 파리지옥. 와, 세계가 완전히 시끄럽게 그냥 뭐 그냥 구공탄 스타일로다가 그냥 썩어 문드러졌습니다. 와, 여러분들 파리지옥에게는 송충이를 주면 안 됩니다. 이거 보십시오. 송충이 털이 아직도 썩지 않고 그냥 생생하네요. 그에 반면에 다른 걸 먹었던 애들은 아주 싱싱하게 크고 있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네.
여기 여기로 화면 잘 돌 이쪽으로 와서 잠깐만요.
나나나나나나. 오호호호호, 이것은 이것은
여기에 있는 수, 언제 숲에서 본 그 이름은 모르고 숲에서 본 그 벌레인데 지금 소화액에 잘 녹고 있는데 지금 얘는 근데 껍데기가 많아서 잘 안 녹을 수도 있고요.
이것은 와. 네네네. 잘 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새로 지금 난 놈인데 아주 잘 자라고 있군요.
예예예. 어. 야, 그래도 지금 내 송충이로 인해서 세계가 그냥 굿바이 안녕 굿바이 했지만 새로운 게 나와서 다행입니다. 파리지옥 잘 자라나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굿바이. 후후.
와.
그래.